이집트 사자의 서 72번 주문을 보겠습니다. 이 72번 주문은 지난번에 봤던 네브세니 파피루스 있죠? 거기서 이번엔 세 번째 장에서 볼 건데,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굉장히 파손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우프앙크에서 잠시 봤다가 다시 네브세니 파피루스로 돌아오는 걸로 하고요. 먼저 여기 삽화를 보시면 이건 파피루스에 따라서 좀 다른데, 이 네브세니의 파피루스에서는 망자가 왼손에 지팡이를 잡고 서 있는 모습으로 표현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을 보시면 이 주문의 제목은 뭐냐면 낮에 나와서 무덤을 여는 주문. 그래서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우바, 이게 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단어가 무덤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 네브세니가 말한다. 이거 굳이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넘어가면 카의 주인들에게 영광이 있기를 바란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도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없죠. 자, 그 다음 문장 거짓이 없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거는 없다, 부족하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잘못된 거, 죄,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 영원히 존재하는 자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끝이 영원하다. 앞에 문장하고 같은 뜻인데 제일 앞에 있는 단어가 어떤 경계, 끝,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내가 당신을 위해서 열었다. 다 나왔던 단어들이고, 그 다음 문장 내 형상으로 나는 아크가 되었다. 여기서 제일 앞에 있는 아크를 영광스러운 존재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바하고 카가 만나서 생긴 아크라는 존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루는 어떤 형태, 형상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 나는 주술로 나의 힘을 얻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헤카, 이게 마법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 나는 아크로 계수되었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if가 뭐 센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크라는 존재가 돼서 그런 아크로서 내가 변했다, 뭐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당신은 나를 악어로부터 구해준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가 구해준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아두, 이게 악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앞에 문장과 연결이 되는 건데 그 악어가 어떤 존재인지 설명해 주는 거고요. 이 땅과 진실, 그래서 그 악어가 땅에서 진실된 존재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당신은 나의 입술이 그 안에서 말하도록 한다. 그래서 여기서 뭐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없고, 자, 넘어가면 당신 앞에서 내 손 위에 제물을 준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아웃, 이게 제물, 그런 걸 뜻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왜냐하면 나는 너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리고 나는 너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나는 위대한 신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제물을 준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당신은 당신의 제물을 테케메코 그에게 가져간다. 테켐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신의 이름 같은데 어떤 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테케메코 앞으로 제물을 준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자, 그는 동쪽 하늘의 지평선을 연다. 그래서 뭐 이 문장에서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없죠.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리고 그는 서쪽 하늘의 지평선에서 쉰다. 그래서 서로 대비가 되는 문장인데 동쪽에서는 지평선을 열고 그리고 서쪽으로 가서는 쉰다. 그래서 앞에서 두 번째 있는 켄이라는 단어 있죠. 이 단어는 착륙한다. 그래서 새가 날다가 이렇게 내려앉는 그런 걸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 문장, 그가 나를 돌봄으로 내가 무사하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가 돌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우자, 이게 온전하다, 해를 입지 않다, 그런 상태를 뜻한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메스케트에서 날 쫓지 마라 라고 써 있는데 마지막에 있는 메스케트라는 단어는 은하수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동쪽 지평선 근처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라의 적을 고문하는 곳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내 안에 적이 세력을 얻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아까 메스케트에서 라의 적이 되는 존재들을 고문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같은 그런 적들이 내 안에서 힘을 쓰지 못하도록 한다는 그런 말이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당신의 문 위에서 나를 내쫓지 마라. 그래서 앞에서 두 번째 있는 셰나, 이게 내쫓는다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또 뭘 하면 안 되냐면 내 면전에서 문이 잠기지 않게 해라. 그래서 앞에서 두 번째 있는 케템, 이게 문을 잠그는 그런 의미의 단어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왜냐하면 내 빵이 페라는 도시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될 재물이 페라는 도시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도시로 들어가는 문이 잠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부터는 손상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읽을 수가 없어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에서 좀 일부 보다가 다시 이 네브세니의 파피루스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 이 부분부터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 지난 문장에서는 페 도시 안에 내 빵이 있다 그랬죠. 이 문장에서는 데프라는 도시에 내 맥주가 있다. 이 데프라는 도시는 부토고요. 이 부토는 어디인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라고. 그래서 보통 제물하면은 빵하고 맥주가 같이 붙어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서는 빵, 이 문장에서는 맥주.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또는 신전에서 내 손을 붙잡기 위해 조각했다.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천천히 하나씩 보면 앞에서 두 번째 있는 인닌, 이거는 조각하다, 깎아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하크, 이거는 붙잡는다, 약탈한다 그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후트 네체르, 이거는 신들의 집이죠. 결국 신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신전 안에서 나의 손을 붙잡기 위해서 조각을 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문장, 나의 아버지 아툼이 나에게 준 것이다. 그래서 앞에 있는 문장과 연결이 계속 되는 거고요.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신전이란 단어를 수식하는 건데 그 신전을 나의 아버지인 아툼이 나에게 줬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그가 나를 위해 세운 하늘과 땅의 집이다. 이거 신전에 대한 얘기가 계속되는 거죠. 그라는 건 아툼이겠죠. 그래서 아툼이 나를 위해서 하늘과 땅에 세워줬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 안에 보리와 밀이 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들의 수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끝에 있는 테누, 이게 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워낙 이 안에 있는 보리와 밀의 양이 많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되는지 수량을 알 수 없다. 그래서 수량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내 육체의 아들이 주도하는 축제를 내가 그 안에서 개최한다. 그래서 이것도 앞에서 나온 그 밀하고 보리 그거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아들이 어떤 축제를 주도하는데 그 축제를 할 때 많은 제물과 곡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곡물이 쓰이는 그 축제에 쓰이는 그 곡물이라고 설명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에서 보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Z가 신체란 뜻이에요. 내 신체의 아들, 그러니까 결국 내 친아들 뜻하겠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세셴, 이거는 인도하다 그런 뜻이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헤브, 이게 축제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도 보시면 거의 비슷한 문장인데 달라진 단어가 뭐가 있냐면 세셴 대신에 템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죠. 아툼. 그래서 그 아툼의 축제에 내 아들이 그 곡물을 가지고 사용을 한다, 제물로서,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 그 축제에서 어떤 물건들을 바치는지 나와 있는 건데, 뭐 이것도 많이 봤던 단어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전에도 다뤘던 그 봉헌문 공식에도 있었던 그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다. 자, 그 다음 문장, 그것들 안에 신이 산다. 이것도 역시 봉헌문 공식에서 자주 등장하는 그런 문장이죠. 자, 그 다음 문장, 모든 형태로 영원한 진실이 존재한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when은 열다라는 뜻이 아니고 존재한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뭐 그 외에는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자주 나왔던 단어들이고, 자, 그 다음 문장, 나는 흡족하고 나는 북쪽으로 항해한다. 그래서 앞에 있는 메르, 이건 좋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바치는 제물들을 보고 마음에 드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동사의 뜻은 북쪽으로 항해한다. 그래서 이 북쪽으로 간다는 건 나일강 하류로 내려가는 걸 뜻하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켄트란 단어가 나왔죠. 이 단어는 반대로 남쪽으로 항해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나일강이 북쪽으로 흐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그렇게 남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나오는 것은 세케트 이하루. 이건 죽은 다음에 가는 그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구조인데 이번엔 어디로 가냐면 세케트 헤테프. 사실 세케트 헤테프랑 세케트 이하루가 어딘지는 저도 구별은 못하겠지만 어쨌든 여기도 좋은 곳이 되겠죠. 그쪽으로 간다고 하고, 자, 이제 여기까지 보고 다시 네브세니 파피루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제 좀 멀쩡하기 때문에 읽을 수가 있어서 다시 이 부분을 계속 보시면, 나는 두 사자의 신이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여기서부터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이 부분 rubric이라고 해서 이 주문을 외웠을 때 효과라든지 아니면 주문을 외울 때 주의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첫 문장은 뭐라고 써있냐면, 만약 내가 땅 위에 있을 때 이 글을 안다면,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주문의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매장할 때 파피루스로 행해지면. 그래서 앞에 있는 문장과 계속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매장을 한 다음에 이런 주문이 써 있는 이 문서를 가지고 매장하는 의식을 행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는 낮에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이 표현도 자주 등장했죠. 자, 그 다음 문장, 그가 원하는 어떠한 형태로든지.
그래서 앞문장하고 또 계속 연결되는 건데 제가 끊었고, 그러니까 내가 부활을 하는데 원하는 어떤 형태로든지 부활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런 의미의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장, 그가 거절되지 않고 그의 자리로 들어가게 된다. 결국 부활한다는 이야기고요. 뭐 단어 자체는 다 나왔던 단어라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그에게 오시리스 제단 위에 빵, 맥주, 고기의 가장 좋은 부위가 주어진다. 여기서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카우트, 이게 제단이란 뜻입니다. 이 제물이 바쳐지는 그런 테이블을 뜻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장, 그는 세케트 이아루로 나아가게 된다. 세케트 이아루 앞에서 나왔던 말이죠. 죽어서 가게 되는 좋은 곳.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 안에 있는 보리와 밀이 그에게 주어진다. 이거 본문에서 나왔었죠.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마치 그가 땅 위에 있는 것처럼 그가 풍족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가운데쯤에 있는 was, 이거는 번성하다, 행복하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는 그가 원하는 것을 하게 될 것이다. 마치 죽은 이 신들처럼. 그래서 마치 신과 같이 돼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네티우임, 이거는 하나로 해서 죽은 사람을 뜻하는 그런 단어가 되겠고, 그리고 마지막 문장, 100만 번 진실한. 그래서 이런 일들이 정말로 일어난다. 이런 걸 좀 강조해서 100만 번이라는 과장된 표현을 썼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72번 주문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73번 주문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